감사합니다. 와, 오늘 무슨 날?
다롱 생일잔치!
네, 오늘 다롱이 생일잔치 날이에요.
아니, 누가 다롱이 누구야 대체?
오늘 다롱이 생일잔치라고 본인이 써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다이아 재롱잔치였어.
아, 오늘 무슨 날?
잔치!
네, 저희 멤버들 자기소개 조금 이따 하고 저만 잠깐 자기소개를 할게요. 다이아짱 하면 다이아스키 부탁드릴게요. 다이아짱?
다이아스키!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의 하늘색 기억 담당 다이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다이아 생일 기념 공연이어서 다 같이 파란색 들어주시면 꼭 감사하겠습니다.
준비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한마디씩 저희가
최고. 아, 우리 다이아 솔로곡을 들어보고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좋았어! 진짜 궁금하시죠? 어떤 솔로가 부를지.
최고의 아이돌은 과연.
저는 지금 이 MC의 흐름을 몰라요. 비밀이거든요.
<laughs>
춤을 추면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비밀리에 다이아를 위해서 뭔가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 네?
진짜?
아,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laughs> 모른 척 해주시고요. 일단은 다이아 솔로곡 먼저 듣고 저희 다음 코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자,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